이 정도로 한다고?
그래야 식감이 꼬독꼬닥해집니다. 능률 있게 일을 합니다.
국물에 뜻도 안 햄버거.
당연하지. 도와주다 이런 거야 이거.
김치 왜 이래 많이 버려놨는데?
어디 어디? 사랑의 김치볶음밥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일 좋은 거다. 근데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 방송을 쉴까 말까 하다가 햄버기가 이제 요리를 해준다 하더라고요.
한 끼도 안 먹었다 하더라고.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저.
제가 또 먹방러니까 먹방러답게 요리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가연이도 놀러 옵니까 지금?
아, 지금 출발했다는데?
가연이 밥 먹었는가?
안 먹었지 않겠나? 밥 한다 하니까 오는 거 보니까.
햄버기 핸드폰 유출시킨 사람이 요거를 놔두고 갔어요. 안 봐줄라 하다가 갈증 나가지고 봐줬어요.
우리가 또 먹는 거에 약하거든. 그러면 오늘 메뉴는 두산 김치볶음밥이랑 라면.
살쪘어, 살쪘어.
오케이, 됐어.
국물을 내가 약간 계란국 이런 거 먹고 싶거든 지금. 원래 김치볶음밥이랑 계란이랑 같이 먹으면 또 레전드거든.
소주 한 몇 방울 넣고 계란 풀고 저으면 안 되겠노? 레전드 대풍마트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 있잖아, 또 속 달래줄 거.
아니, 아픈데 아이스크림을 먹는다고?
하고 더원 오렌지 두 갑 있잖아. 아프니까.
근데 담배를 또 두 갑을 사라고?
또 많이 피해야 되잖아 이제 위 벽을 치려면은. 하고 그 아픈데 들들이 사료 없거든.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아픈데 샴푸도 없고.
할래 이거 할래.
이거.
어.
그리고 더원 오렌지 두 갑. 아픈데 더원 오렌지 두 갑까지.
야, 김 싸 먹으면 지긴다. 너희 집은 이거 먹어야 돼. 이런 거. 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집에 있다가 너무 심심해가지고 놀러 왔어요.
아, 첵스 샀나? 근데 우유는 안 샀네 또.
우유 집에 없나? 있다, 반틈 있네.
언제까지인데?
안 있나?
4월 23일까지.
4월 3일까지인데. 햄버기 그 고생했다. 브라자 풀고 좀 쉬어라.
아, 또 요리 좀 할게 이제.
불을 왜 붙이냐?
이제 감자 슬슬 익혀야지.
아, 이거 통째로.
아, 맞네, 잘라야 되네. 아, 맞다.
아, 형님들 이거 리얼입니다. 근데 진짜로.
쉬고 있어, 쉬고 있어.
아, 쉬고 있을게.
내가 오늘 브라자 풀었어. 열받게 하지 마. 감자는 이렇게 그냥 크게 크게 해도 돼.
이 정도로 한다고?
그래야 식감이 꼬독꼬닥해집니다.
익지도 않겠는데.
좀 더 썰었으면 좋겠는데.
좀 더 썰까?
어.
아, 다 볶아줍니다. 평화롭게 땀 싹 닦아주면서.
내가 볶아줄 테니까 네가 햄 썰래?
오케이, 오케이. 능률 있게 일을 합니다.
국물에 뜻도 안 햄버거.
당연하지. 능률은 이제 도와주다 이런 거야. 도와주다. 썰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잘하네. 아니 브라자 꺼내기 벗은 맞지?
확실히 없네.
아, 완전 개밥 그릇을 냈구만. 뭐 김치 다 꺼냈어?
응. 근데 반틈만 쓸 거야. 요것만 쓸 거야.
그럴 거면 굳이 꺼낼 필요가 있었나?
김치가 많아가지고 손가락에 힘을 좀 줘야 됩니다. 이제 힘줄 나오고 있나?
아, 힘줄 나오고 있다.
섹시하나?
섹시하다. 찌긴다. 반만 쓸 거면은 세로로 자르는 게 맞지 않나 하시는데 햄버기는 상식 밖이에요, 형님들.
요리에는 절차가 없다.
고든 램지 형님 오시면 이때기 바로 맞겠다 근데 진짜로. 야, 잠깐만 햄버기. 가위에 이거 가격 그대로 붙어있는 거 이거 쓴다고?
6달러 했지.
아, 6달러 했나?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1,500원짜리네. 별풍선 1,500개 받으려고.
아, 받고 싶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밥 들어갈 공간이나 있겠나 이거?
야들 또 숨이 죽잖아.
박싱 하나. 샤. 조수.
내보고 쉬라 했으면서 왜 조수라 하는데?
아, 소리.
뒤정리하는 게 더 힘든 것 같은데 지금.
아니다.
간 봐봐라 햄버기.
한번 볼까? 온도 체크.
간을 좀 시원하게 보네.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자, 이제 여기서 미역국까지 끓이면 타이밍 개딱 맞습니다. 맛있겠다. 사랑의 김치볶음밥입니다, 여러분들.
그게 제일 좋은 거다. 자, 햄버거 니꺼.
가시죠. 여기 위에 올려둬.
햄버거 여기 김치 왜 이래 많이 버려놨는데 여기.
어디? 아, 이거 이따가 내 롤하면서 먹을 거다.
와, 미쳤다.
이래 먹으면 되겠네.
됐지?
딱 옛날 그 응답하라 1943 느낌으로 솔직하게 리뷰해도 알겠지, 얘들아.
야, 앞접시
야, 맛있게 생겼대.
맞지? 우리는
얌얌이 얌얌이 할게요.
해주인 이동님이
잘
10개 고맙습니다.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먹겠습니다. 소자기. 소자기. 지게.
근데 약간 볶음밥이 아니고 그냥 밥이다. 근데 더 볶았으면 잘했겠다. 맛은 있네.
맛은 있지 그래도. 오케이.
알다 알다 햄버거.
식사를 합시다. 이거 어디 아픈데 근데? 아, 그걸 못 물어봤다.
모르겠다 나도 어디 아픈지. 그냥 뭐 시름시름하대.
나도 내일 아파도 되겠지?
그래, 아프면 해주지 내가 또.
문자 아프다 해가지고 이거랑 첵스 이런 거 담배 다 사줬어요. 여기 방송 켰다고요?
이거 뭐 안돼.
우리 오늘 해병대 의병.
아, 내가 나갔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맞네, 너희 해병대 의병이네.
이번에 기우가 방송에서 얘기하더라고. 기우가 그 서트 형이랑 얘기하대. 문자 있으면 너가 다 뒤진다고. <laughs>
아, 비교이 부지런하다.
응.
아까 영상통화했을 때 똥 싸고 있었는데.
아니다, 근데 반신욕.
아, 맞아. 야, 반신욕 하는데 진짜 아프게 하더라. 지금 땀 줄줄 흘리면서 죽기 일보 직전. 나는 고통 참기 챌린지 하는 줄 알았다.
그지, 3일에 한 번씩 하잖아.
배터리.
한번 잘못돼. 아.
별거 아니다. 흡족스럽구나.
근데 뒷정리 할 거가.
뒷정리.
이거 있잖아, 김치 니가.
뒷정리 해야지 요리의 끝은.
설거지 내가 할까?
해야지. 내가 아까
대다 한마디만 내라. 확 부어푼다.
아따 한마디도 안 할게. 근데 햄버거 평소에도 좀 해주면 안 되나? 청소랑 이런 거.
섹시합니까 여러분들? <laughs> 그런 거 들으려고 한 거 아닌데. 수세미 있어요 여러분들. 짜라짜짜짜 햄버거 어때?